누군가 여러분에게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말은 무엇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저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를 꼽아본다면 아마도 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007년이었던가요? 당시에 유명했던 가수인 인순이 씨가 리메이크했던 곡인데요. 거위의 꿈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사실은 90년대 말에 카니발이라고 하는 김동률, 이적이라고 하는 음악인들이 만든 곡이었는데 그 카니발 때보다도 인순이 씨가 부르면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노래이기도 합니다. 또 이제는 고인이 되었죠. 신해철 씨가 불렀던 노래 가운데 이 민물장어의 꿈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민물장어도 꿈을 꾸고 거위도 꿈을 꾸는 세상, 그만큼 우리나라가, 우리 사회가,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함께 좋은 꿈을 꾸고 또 좋은 꿈을 이루어가는 그런 세상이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지 않나 싶은데요. 오늘 iChurch 오픈 마인드, 이 꿈이라고 하는 단어와 연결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또 도전을 이루어 보고자 합니다. 말씀 한 구절 다 함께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전하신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인데요. 그걸 달리 말해보면 하나님 나라의 꿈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민물장어의 꿈처럼 이 거위의 꿈처럼 예수님의 꿈 이야기도 상당히 흥미롭고 재미있는데요. 그건 원대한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는데 그 꿈의 이야기를 겨자씨라고 하는 아주 작고 작은 씨앗의 이야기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실제로 겨자씨는요, 이 2mm가 채 안 되는 아주 작은 씨앗이라고 하는데 그게 나중에는 한 2m가량으로 성장하게 되는 그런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흥미로운 건요, 겨자씨는 나무가 아니라 푸성귀 일종의 풀 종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겨자씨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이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시는데, 저는 오늘 이 작고 작은 겨자씨로부터 예수님이 꾸셨던 꿈이 무엇이었을까? 여러분들과 함께 이 겨자씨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겨자씨의 꿈으로부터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생명을 꿈꾼다는 겁니다. 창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 달리 말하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다면 그건 스스로 자라나게 하시는 능력, 바로 생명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인지 예수님은 겨자씨라고 하는 이 작은 씨앗 속에서도 바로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그 놀라운 생명력을 바라보라 늘 말씀하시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마태복음 6장 28절에 따르면 들에 핀 백합을 보라라는 말씀을 하세요. 근데 그 백합을 보라라고 하는 그 말씀에서 보라라는 말씀은 카타마테테라고 하는 말인데, 이게 영어로 말하면 to see, learn, investigate, 그리고 look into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살펴보라는 것인데, 그것도 아주 깊이 아주 신중하게 잘 들여다보라는 그런 뜻이에요. 모든 생명체에 깃들여져 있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력을 우리가 다 존중하면서 귀히 여길 줄 아는 것, 우선 겨자씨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런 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말씀이 왜 중요한가를 생각해 보게 되면 오늘 이 돌아가는 세상을 한 번 더 돌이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정말 많은 면에서 발전을 이뤄왔어요. 기술적인 발전, 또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고요. 또 사람의 수명이 의학의 발전으로 인해서 마구 이게 매우 늘어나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한쪽에서는 계속해서 전쟁과 다툼이 끊이질 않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창조의 신학자들, 창조의 영성가들은 이런 말을 해요. 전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들이 사용하는 그 군사 비용을 조금만 줄여도 가난의 문제, 기근의 문제, 굶주림의 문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떻게 보면 매우 생명과는 거리가 먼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이켜 봐야 한다는 겁니다. 2mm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겨자씨이지만 그 속에서 참된 생명이 꿈틀거리고 있음을 보길 원하셨던 예수님의 그 마음을 기억할 때, 아, 이 겨자씨의 꿈은 우리에게 생명의 소중함을 말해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겨자씨의 비유는, 겨자씨의 꿈은 우리에게 변화를 꿈꾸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2mm밖에 안 되는 작은 씨앗이지만 그게 2m가 넘는 풀숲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무슨 일이 빚어지게 되냐면요, 많은 짐승들 또 이 새들이 와서 거기에 깃들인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 푸성귀 종류인 이 겨자풀하고요, 새들 또 다른 짐승들이 이렇게 어우러진다라는 말은 달리 말하면 완전히 질적으로 다른 종들이 모여서 한데 하모니를 이루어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뭐였냐면 이 겨자씨가 아주 큰 풀숲나무로 자라나는 변화를 이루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변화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과 다른 종류의 그 생명체들과 한데 어우러진다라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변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궁극적인 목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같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가 아니고요, 다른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다라고 하는 걸 한 번 더 생각하게 해줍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이 만약 정말 겨자씨 같은 그런 꿈을 꾸는 사람이라면 나는 어떻게 내 자신을 변화시켜 갈 것인가? 나는 어떻게 내가 장성하게 자라나서 다른 이웃들과 어우러질 수 있을 것인가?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겨자씨의 꿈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겨자씨의 비유는 저항을 꿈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니, 이게 저항과 무슨 관련이 있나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가 꿈을 이야기할 때는 보통 뭔가 거창하고 거대한 이야기로 펼쳐가야 되거든요. Big, audacious한 것, 뭔가 크고 대담한 일을 꿈꾸는 걸 우리가 꿈꾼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수님이 만약에 어떤 씨앗의 비유를 드셨다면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 많이 나고 많이 자라고 있는 레드우드처럼 정말 굵직굵직하고 20, 30m씩 쭉쭉 자라나는 그런 나무를 비유로 들으셔야 했을 텐데, 예수님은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다 라고 하는 걸 말씀하시면서 거기에 아주 작고 작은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 꿈을 꾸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성경에는요, 이 겨자씨와 이렇게 대비되는 대척점에 있는 식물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백향목이라는 나무입니다. 구약에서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됐는데 아마 70번 정도 언급이 됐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 이 지역의 레드우드처럼 크게는 30m까지도 성장을 하게 되고 연기와 재가 없기 때문에 고급 연료로 사용이 되고요. 또 기름이나 진액이 나오는데 그걸로 옷이나 양피지를 위한 어떤 방부제 역할을 하는, 그리고 어떤 의식 속에서 정결 의식에 사용되는 기름으로 사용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성경 가운데서 이 백향목이 사용된 경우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요. 말씀 한 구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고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에스겔 31장 5절에서 6절의 이 말씀은 사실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당시 최대 권력 국가였던 그리고 제국이었던 이집트와 또 그 이집트를 본받으려고 했던 유대를 비판하는 내용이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그래서 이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권세와 권력 또는 주류 가치를 뜻한다라고 하는데 세상을 움직여가는 큰 힘의 논리였다는 것이죠. 아모스 2장 9절에 따르면 아모스족의 권세가 백향목처럼 거대했다라고도 나오고요. 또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예를 들어 다윗 왕궁을 짓거나 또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도 가장 중요한 목재로 사용된 것이 바로 이 백향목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왜 백향목 이야기를 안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꿈을 이야기하시는데 이 작고 여린 연약해 보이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하찮아 보이기까지 하는 이 겨자씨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펼쳐나가셨을까? 여러분 좀 신기하지 않으세요? 아까 좀 전에 에스겔서 말씀이요. 그 말씀의 후반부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 비유의 내용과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뭐만 달라요? 예, 나무의 종류만 달라요. 겨자냐, 겨자씨냐 아니면 백향목 나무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 백향목 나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세상적 가치, 세상처럼 뭔가 거대해지고 웅장해지고 대단해지고 뭔가 명성을 얻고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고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자기의 힘으로 억누르고 이겨나가려고 하는 제국의 논리와 거친 그리고 세속적인 주류 가치를 뜻한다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겨자씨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 모든 세상적인 논리와 세상적인 가치로부터 자유하라, 그것들을 거부하라, 거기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키우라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겨자씨의 꿈이 지닌 저항의 뜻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을 살아가지만 동시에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면서 동시에 세상 속을 살아가고 있죠. 그런 만큼 우리가 겨자씨의 꿈을 간직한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하면 내가 세속적 가치, 세상적 가치, 나의 이 세상적 소욕을 이겨낼 것인가. 마치 백향목 같은 그런 매력적인 나무, 뭔가 큰 나무, 힘 있는 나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많은 짐승들과 새들이 함께 어우러지고 깃들여지는 그런 겨자씨와 같은 바로 그런 생명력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겨자씨의 비유는요, 이렇듯 우리로 하여금 세상적 가치, 세상적 논리, 세상의 소욕에 대해서 저항하고 거부하라는 뜻으로 예수님께서 주신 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겨자씨 너무 작은데요. 그것 가지고는 꿈을 이룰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나라의 꿈은 무엇보다도 바로 그런 순결하고 순수한, 작고 여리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기 원하는 사람들의 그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2014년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보스턴에서 지낼 때였습니다. 겨울녘이었으니까 굉장히 추운 날이었는데 새벽녘에 제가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정말 참다 참다 참을 수 없어서 응급실에 갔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들이 이렇게 저를 진찰하고 나더니 그 사람들은 별것 아닌 것처럼 얘기하더라고요. 아, 이거 그냥 kidney stone이야, 이렇게 말이죠. 나중에 제 몸 밖으로 나온 kidney stone, 이 요로 결석, 이걸 보니까 정말 작아요. 몇 미리 되지 않은 아주 작은 물체입니다. 그런데 그게 작다고 해서 무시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정말 제가 제 몸 안에 그게 있었을 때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또 그게 몸 밖으로 나왔을 때도 이런 걱정을 했습니다. 야, 이거 나중에 또 생기면 어떡하지? 그렇게 두려운 <laughs> 마음도 생기더라고요. 이 작은 거라고 무시 못했습니다. 오히려 새벽을 깨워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작은 돌멩이가 제 몸 안에 있었던 것을 기억하는데요. 여러분, 겨자씨가 작다고 해서 결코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겨자씨 때문에 아유 그거 걸리적거립니다. 겨자씨 때문에 자꾸 나를 생각하게 하고요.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하고요. 그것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는데 저를 매우 거추장스럽게 하고 또 거북하게 만드네요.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여러분들은 겨자씨의 꿈을 제대로 꾸고 계신 겁니다. 겨자씨의 꿈, 겨자씨도 해내는 일을 사람이 못 해낸다는 건 말이 안 돼. 아마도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일가를 하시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한 하게 됩니다. 아주 작고 여린 씨앗이지만 거기로부터 풍성하게 자라나는 하나님 나라의 꿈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우리 또한 내 자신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내 형편이 어떠하든지 겨자씨의 꿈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꿈을 꾸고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다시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도전을 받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겨자씨의 꿈, 천국의 자라남이 우리 안에 이미 일어나고 있음을 믿으시면서요. 이번 한 주도 하나님 나라의 꿈으로 풍성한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바라고 기대하겠습니다. 겨자씨의 꿈과 함께한 아이처치의 오픈 마인드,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그리스도의 평안을 빕니다.